어, 핑크색 어떻게 가는 거야?
저기 핑크색 보이지? 핑크뮬리야 저게. 저로 가보자 이제. 어, 저기 있잖아.
나,
보이지? 이거 봐봐. 얼굴보다 더 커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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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얼굴보다 더 커, 얘가.
어. <laughs> 솜이 얼굴보다 훨씬 크네.
어, 나 이거 안아줘.
점프! 엄청 크다, 그치?
응.
여기가 핑크뮬리야. 우와, 예쁘다, 그치? 자, 만져봐, 노랑아.
엄마, 엄마.
노랑이 무섭대, 솜솜아. 느낌이 이상한가 봐. 만져봐. 아, 무섭대.
아니야, 이건 괴물이 아니야.
아.
간지러워. 엄마 한 개만 따줘.
음. <laughs> 무서운가 봐. 너무 예뻐. 여기 진짜 예쁘다.
이제 그만.
알았어.
아차. 응.
여기 마음에 들어?
응.
꼬미탱이 여우야. 꼬미탱이 여우. 꼬미탱이 여우 뒤에 있어요. 잠깐. 아! <laughs> 야! 귀여워. <laughs> 탱탱! 엄마 찾았어?
네.
공부하고 있어? 아니, 왜 공부를 바닥에 앉아서 해?
매미가 뭐 뭐 뭐 뭐 뭐 뭐
엄마, 나 콧물, 콧물 혼자서 뺐어. 이렇게 돌, 돌려서 뺐어.
혼자? 어, 진짜?
음, 선배님.
오, 칠.
맞아, 맞아.
맞아, 칠.
이거 다음에 뭐 나올 것 같아? 빨간색, 파란색, 빨간색, 파란색, 빨간색, 파란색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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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, 네, 한 개. 그리고 빨강색!
맞아. 물씀이 진짜 다 컸다.
삼성 들어가겠다. 카페 만점이다.
이, 이 정도면 삼성 가능이다.
엄마, 그리고, 그리고 이 여기에 티켓트가 떨어져 있대.
어.
이거 더 어려운 거야.
이거 어려운 거야? 이거, 어, 뭐지, 뭐지? 주말 아침 메뉴는 양송이.
양송이는 안 넣네?
안 넣었어?
어.
아, 양송이를 넣어야지. 양송이인 줄 알았는데 양송이 없는 스파게티입니다.
양송이 그거 하고 있...
스파게티. 아니, 너무 굵어졌네. 이게 시작을 많이 잡으면은 굵어져. 음, 음, 자기야 너무 맛있게 졌다. 음, 너도 먹을 거야? 음, 음, 딱 맞다, 딱 맞아. 김아랑이도 스파게티 먹는 거야? 음, 먹어봤다고 잘 먹네 이제. 스파게티는 처음인데. 째려보는데?
벌써 다 먹었다고? 그걸 벌써 다 삼켰다고? 체하는 거 아니지? 야. 다 먹었대. <laughs> 오늘 점심은 대패 삼겹살입니다. 날씨가 시원하고 햇볕도 많이 없어서 캠핑 분위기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김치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김치? 아, 대박이네. 맛있겠다. 우리 여우 왜 왔어? 먹고 싶어서 왔어? 오늘 김치 묻어서 안 되는데 후추도 뿌렸고.
실사대는 최고지.
그치.
하정아,
솜 인사해. 동, 동구랑 인사해, 솜아.
잘 있었.
동구야 인사해줘.
하정이가 얼굴이 벌써 꼬매졌네.
아, 정말요? 아. <laughs> 좋아한다, 좋아한다. 노래 한 곡 해봐.
어, 그렇지.
나는 문어, 꿈을 꾸는 문어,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. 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. 없지만 영원은 노랑이의 노란 파프리카 먹방.
형이 사러 가자. 많이 먹었다?
아.
음, 하정이도 많이 먹었다.
아.
사러 가자.
아이고 잘 먹네.
혼자 다 먹으면 안 되니까.
아자. <laughs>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요.
얌전히 기다려 같이 가자.
<laughs> 아, 음, 아, 음, 냠냠냠.
아음.
아. <laughs> 자, 한 입 더 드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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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음성성 음성성 반짝이는 하루하루 송송.